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의도 승부사입니다. 자, 오늘 HLB 이어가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전반적으로 시장이 반등이 좀 나오면서 다시 한번 HLB도 좀 힘을 받는 모습인데 아직은 조금 FDA 신청에 대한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수급은 약하다. 그렇지만 안정적으로 잘 박스권을 잘 유지하면서 이제 뭐죠? 21선 위로 지금 다시 이제 좀 올라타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중요한 자리가 왔죠. 자, 우리 HLB 여러분들, 빨리 상승이 나왔으면 좋겠지만은 아직은 조금의 시간의 투자가 필요하다. 근데 그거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겠고요. 제가 계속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21선 위로 올라서야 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 85,000원 돌파해서 자리 잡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왜 중요하다? 바로 추세 전환 상승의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아직 조금은 시간의 여유를 좀 두고서 가져가야 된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자, 시장이 엄청나게 조정을 받았음에도 우리 HLB 같은 경우에는 잘 버텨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 분명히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있죠. 자, 기존의 영상에서도 79,000원 밑으로 밀릴 수 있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얼마? 8만원대, 네, 85,000원대에 있을 때 미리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거기가 이제 수급이 들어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 전에 미리 말씀드렸어요. 자, 96,500원 돌파를 못하면 어떻게 밀릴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때가 9만원대였네요. 93,700원. 자, 엄청나게 물량들이 따라 붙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털고 가야 된다. 네, 그리고 이 고점에 있는 물량들도 어느 정도 좀 소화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다 보니까 HLB 같은 경우는 자, 79,000원 밑으로 빠지면 한번 기회를 주고 두 번 기회를 줬죠. 자, 아직은 서로 눈치를 보는 장세. 이런 주가가 그래서 눈치를 보는 주가로 움직이고 있고, 항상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게 뭐죠? 그렇죠. 밀릴 때, 눌릴 때 분할 매수 타점이다. 비중 추가 타점이다. 자, 그러다 보니까 다들 대부분 다 그러실 거예요. 아, 나는 팔 생각이 없어. 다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눌릴 때, 이럴 때마다 수급들이 좀 들어오고 또 여기 올라가면 일부러 또 매도세가 좀 나오는 거죠. 자, 주가는 아직 이제 FDA 재신청까지 시간이 좀 있다 보니까 그 시간에 대한 플레이를 하는 거고, 자, 그리고 21선 이제 지지해주면 이제 또 다른 이벤트가 모멘텀이 하나 들어오면서 이제 수급들이 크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주가의 상승 탄력을 보여줄 거다. 근데 우리가 잘 봐야 될 게 다시 한번 85,000원에 자리를 잡고 다시 한번 90,600원 올라왔을 때 이 앞전에 있던 물량들을 이때 한번 받았지만은 한 번 더 소화하고 갈 수도 있다. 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거를 돌파하고서 올라갈 건데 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자, 이제 9월에 FDA 신청도 있고 ESMO 참석도 해야 되기 때문에 자료를 미리 만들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좀 집중해서 봐야 된다.
그리고 분명히 쌍바닥을 만들고 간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현재 지금 눌리는 이유는 이 앞전에 있던 물량들을 어느 정도 뺏기 위해서, 뺏어오기 위해서, 이렇게 가시밭길 힘든 구간, 네, 이렇게 별로 크게 움직이지 않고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지겹다. 언제 가요? 이러죠. 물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저점에서도 먼저 공략드리고 상승 나오고, 또 눌림목에서 타점 잡고서 상승 나오고, 여기서도 눌림목에서 또 잡아서 상승 나오고, 그 대신 어느 정도 털고 차익 실현을 하고 가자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또 눌림목 다시 한번 또 79,000원 이하에서 또 잡아드리고. 자, 영상 보신 이때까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기존에 이 여측에서도 한번 추천드리고 크게 상승 나왔고, 영상에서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자, 시간이 많으신 분, 그리고 자금이 여유로우신 분들은 장기적인 투자를 하시고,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많이 올라가겠지만 시간과 돈 그리고 여유가 필요하다. 네, 그래서 이게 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으시겠지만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 내고 또 사서 또 단기적으로 수익 내고 또 사서 단기적으로 수익 내고 이렇게 크게 크게 수익을 내면서 가야 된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우리는 뭐하죠? 비중 추가 세력의 매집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HLB 앞으로의 전략과 대응, 흐름 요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HLB를 보유 중이신 분 아니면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투자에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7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당장 내일 아침 장 시작 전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5일 목요일날 이렇게 7이라고 쓰셔서 문자를 주셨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그 다음날 금요일인 7월 26일 무료 단기 종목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아침에 8시쯤에 장 시작 한참 전에 미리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KCTC라고 말씀드리고 물류 관련해서 수혜 및 티몬 사태, 쿠팡물류 반사이익 예상이라고 이슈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하게 매수 가격 4,100원 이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니까 애매하게 뭐 시초가다 아니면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정확하게 금액을 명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날 KCTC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죠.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KTCT 같은 경우에는 5,330원 상한가에 딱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시가를 보게 되면은 4,040원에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살짝 밀려서. 그리고 저점 같은 경우는 4,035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4,100원에 매수 걸어 놓으신 분들은 다들 매수 체결이 되셨겠죠. 그리고 오늘 30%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10%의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분봉을 보더라도 아침에 살짝 밀려서 시작해서 그거를 지켜주면서 상한가까지 올라가는 모습, 중간에 급등 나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요, 제가 여기 목표가는 10% 이상 수익 시 매도라고 말씀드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당일 빠르게 수익을 냈죠. 자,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단타 문자, 그러니까 그날 샀다 그날 파는 종목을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178-9225로 이분처럼 이렇게 숫자 7, 행운의 번호 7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이 번호로 숫자 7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장 내일 아침부터 문자 무료 단기 대응 종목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 다만 실제로 문자 받아보시고 이렇게 진짜 수익이 나면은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좋아진 상태로 제 영상에 다시 한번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하는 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고, 또 실제로 수익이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당일 그날 샀다 그날 파는 종목들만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미수를 쓰신다던가 아니면 신용을 쓰셔서 무리하게 매매하시지는 말고 그날그날 용돈벌이 아니면 어느 정도 일당벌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큰 문제 없이 좋은 수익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요. 자, HLB 공식 블로그에 이제 8월 1, 2주차 HLB그룹 뉴스가 나왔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이제 1, 2주차에 나왔던 이슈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자, 간단하게 보면 HLB 간암신약 유럽서 간암치료제 희귀의약품 지정됐다는 거, 그리고 미 하원에서 간암 심각성 인정해서 이제 법안 발의했다는 거, 그리고 포스트바이오틱스 대표 음료 콤부차 <laughs> 서피비치에 떴다 뭐 이런 거랑, 리보세라닙 이제 EM 이제 9개 임상 결과 발표한다라고 하고, 이제 HLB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에 대해서 담관암 환자 평균 생존기간 2배 이상 늘려, 이런 부분들이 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좋은 이슈들이 나오는데도 호재에도 주가는 요지부동이죠. 자, 그 이유는 어느 정도 지금 주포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하고 있다. 지금 위로 올려도 윗꼬리를 달아줘도 물량이 크게 나오지 않고 밑으로 내려도 크게 물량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세력들은 어떻게 돼? 그렇게 하면 개인 투자자들이 지겨워서 피 말리는 구간이라고 지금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다음 주 이제 CPI 발표, 다음 주 현지 시간은 14일, 우리나라 시간은 15일이죠. 요거 지나고 나서부터 변동성을 좀 가질 텐데 그 전에 수급들이 좀 들어오면서 85,000원 이상 자리를 잡나가 먼저 중요한 포인트다. 자, 앞으로의 흐름 보게 되면은 이제 밑으로 한 번 더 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아마 위로 85,000원 이상 자리를 잡게 되면은 다시 한번 직전 고점에 대한 이제 돌파를 시도를 할 거고, 이 앞전에 물량들이 꽤 좀 있습니다. 앞전에 물량들이 꽤 있고 또 이때 따라붙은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앞에서 한번 이 앞전 물량들은 어느 정도 좀 소화를 했어요. 한번 소화를 했는데 한번 소화로 안 되고 또 한 번 더 소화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96,500원, 85,000원 이상 자리를 잡게 되면 이 96,500원 이상 다시 한번 돌파를 노릴 텐데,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돌파를 못하면 또 흔들 거예요. 또 밑으로 내리겠죠. 네, 밑으로 내리는 의도는 이 물량들을 뺏어가기 위해서 흔들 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를 돌파해서 또 어떻게 또 105,000원 부근에서 맞고 또 내려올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올라갈 건데, 이때 돌파하는 시기는 아마 FDA 재신청 부분이 들어가면 아마 요 11만원이나 아니면 전고점 부분을 한번 돌파하려고 노릴 거라고 보고 있고, 당연히 그 이후에 당연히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에 따라서 이제 한 번 더 눌림을 주고 가느냐 아니면 좀 더 길게 가느냐. 왜냐면 클래스 1일 경우에는 60일 이내에 결과가 나오고, 클래스 2일 경우에는 180일. 근데 아마 클래스 1일 확률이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 FDA 미팅 때도 특별한 얘기 없이 빨리 재신청 서류 제출해라라는 부분. 근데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업데이트된 자료를 준비해서 그 양식에 맞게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시간이 걸리고, 아마 FDA 재신청 들어갔을 때는 바로 또 전고점을 한번 돌파를 노릴 수 있는데, 여기서 한번 또 살짝 또 눌릴 수도 있어요. 네, 그 부분만 너무 포기하지 마시고 털리지 마시고 잘 홀딩해라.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저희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HLB 저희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HLB 영상 계속 올려드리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 또 나는 이 고점에 진입해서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에 보이는 번호 010-8178-9225로 HLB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 자기 매수가 해서 보내주셔도 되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타점, 매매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그리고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챙겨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주식 투자의 목적은 부의 확장입니다. 여러분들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죠. 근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아야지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죠. 어떤 종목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계좌의 수익률은 크게 변화됩니다. 아, 저 종목을 살걸, 이런 종목, 아, 아쉬워. 그러고 나서 이따가 고점에 이제 아, 안 되겠다, 사자 라고 해서 고점에 진입해서 힘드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게 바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해야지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기회라는 것은 큰 수익을 낼 수 있죠. 집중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고요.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크게 상승할 우리 대박주를 발굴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요 종목 선정의 기준에서는 첫 번째, 강력한 재료, 이슈를 보유하고 있는가. 자, 이 재료와 이슈가 연속성을 가져야지만 지속적, 연속적 상승이 이어질 수 있고요. 두 번째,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가. 자, 바로 강력한 재료와 이슈를 통해서 거래량이 지속 증가를 해야지만 더 큰 상승, 수급이 모이면서 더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네, 직전 고점에 대한 물량이 나오고서 그 다음에 돌파를 하면 바로 신고가로 가는 거죠. 신고가로 가야지만은 더 이상 큰 시세를 다시 한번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종목 선정의 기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HLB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그거를 1월 25일 날 미리 문자 주셔서 HLB 같은 경우에는 종가 또는 55,000원대, 와, 내가 55,000원대 알고 있었으면 진짜 대박 났을 텐데 많이 생각하시겠죠. 리보세라닙 간암 치료제 및 미국 FDA 승인 기대감에 이제 상승 랠리 시작되면서 직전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큰 수급들 들어오면서 큰 상승 130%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실리콘투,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3월 22일 날 미리 먼저 말씀을 드렸죠. 자, 종가 또는 11,500원 부근 여때 타이밍에서 말씀드렸고, 자, 직전에 고점 돌파하면서 신고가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모습에서 큰 상승, 계속 화장품의 폭발적인 매출 성장과 해외 시장 선점 이슈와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같이 이슈가 되면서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큰 이슈가 나왔죠. 그러면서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370%까지 상승이 나오는 큰 기염을 토했고요. 자, HD 현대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3월 13일 날 바로 종가 또는 15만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이제 AI 데이터 센터, 전기차, 반도체 등 이제 전력 설비난이 엄청나게 시작된 걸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때 바로 미리 공략을 해서 바로 30만원대까지 단기간 신고가, 얘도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러면서 110%에 가까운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 들어서 영상에서도 공략 드리고서 지금 앞에 있던 영상들도 다 저점에서 공략을 한번 드렸었죠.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최근 들어서 제가 6월 5일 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여기 자리가 왔다라고 미리 말씀드렸던 이제 종목인데, 자, 영일만 가스 석유 개발 이슈뿐만 아니라 그룹사 이슈까지도 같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일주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이런 이슈들과 함께 또 재료와 수급 파악을 해서 그 3박자가 모두 맞아야지 이렇게 큰 시세를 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더 도와드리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까 보셨던 100%에서 뭐 300%, 200%, 300% 다는 대박 종목, 그리고 단기간, 또 아까 포스코 인터내셔널처럼 단기간 뭐 10%, 20%, 30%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포착해서 문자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크게 수익날 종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 문자 받아보시고서 소액이라도 매수, 아니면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시고, 아, 승부사가 추천한 종목 정말 잘 가네, 급등하네 느껴보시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수익 나는 거는 확인을 했어. 오케이. 그런데 지금 종목들이 물려서 자금이 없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보유하고 계시던 종목들, 힘든 종목들을 일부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그 현금을 가지고 보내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채워가시면 되는데요. 영상들을 보시면 급등 나오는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대찬 상승, 급등 나올 종목들로 드릴 거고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텐데 아주 간단합니다. 채널 영상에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8178-9225로 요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간단하죠? 010-8178-9225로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대박 문자 보내셔가지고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이상 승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